멀티미디어 휴대성 극대화 필수템 3종 공개. 와, 이 고출력 노래방 블루투스 스피커 진짜 좋아. 먼저 360도 서라운드 사운드 덕분에 어디서든 완벽한 음질을 즐길 수 있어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, 휴대성이 뛰어나서 친구들이랑 소풍이나 바다 갈 때 정말 유용해. 무선 서브우퍼가 있어서 저음도 굉장히 풍부하고 듀얼 마이크가 포함돼서 노래방 파티를 열기에 딱이야. 배터리 용량도 3000mAh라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고, 크기도 적당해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AUX 포트로 다양한 기기랑 연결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 진짜 강력 추천해. 음악 좋아하는 친구들은 꼭 써봐야 해. 야, 이 텔레진 마그네틱 셀카봉 삼각대 진짜 좋아. 가벼운데 손에 쥐면 진짜 안정감이 느껴져. 최대 690mm까지 늘어나니까 원하는 각도로 쉽게 찍을 수 있어. 블루투스 리모컨도 있어서 혼자서도 완전 편하게 셀카 찍을 수 있어. 아이폰 14부터 삼성폰까지 다 잘 맞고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가져가면 필수템이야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고 휴대성도 좋아서 그냥 가방에 쏙 넣고 다니면 돼. 진짜 강력 추천. 야, 진짜 이 해기비스 2230 M E NVMe SSD enclosure 대박이야. USB 3.2 Gen 2 지원해서 속도도 빠르고 노트북이나 아이폰 15 프로에도 잘 맞더라. 디자인도 세련되고 휴대하기 편해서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어. SSD 장착도 간편해서 초보자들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데이터 전송 속도가 확실히 느껴져서 대용량 파일 옮길 때 진짜 유용해. 외장 SSD 찾는다면 이거 강력 추천이야.